근데 오늘 어, 왠지 모르게 저는 굉장히 일찍 끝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훌쩍 순간 순식간에 끝난 것 같았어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호텔 오라고?
저쪽에서 오실 것 같은데. 인산인해, 이게 바로 인산인해죠, 그렇죠? 굉장히 많습니다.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도착했다더만.
일자로 쫙 하면 좋은데 일자로 못하게 하는 바람에 저분들은 저 위에서 보실라 그러나 봐요. 위에서 보시려는 분이고, 어, 황영웅 퇴근길은 이렇습니다. 황영웅 콘서트 퇴근길은 언제나 이래요.
황영웅 어디로 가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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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황영웅 어디로? 근데 우리 뭐 앞에도 못 서고 어떻게 해요?
여기 여기. 못 써 언니 못 써.
못 쓰면 저 계단 위에 가서 보세요.
늦게 왔어.
계단, 계단 위에.
할매!
할매 할매 사랑. 응, 안녕 안녕.
난 줄 알았어요? 나 이제, 이제 정신없어. 난 줄 몰라.
아니 가수 보려고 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가서 뭐 저 안에서 지금 봤으면 되지 뭘 또 봐요.
그래도 또 이게 또 이게 또 아쉬워 또.
어.
여사님이 황영웅 아이고 반가워요.
네, 황영웅 시대 맞습니다.
어머야, 직접 목소리가 더 고우시네요.
황영웅 목소리 들어야 알지.
그거는
황영웅 씨.
예, 많이 썼습니다.
방, 방송에서는 아침에 하던 거잖아요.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래서 그렇게 지금 저녁.
너무 잘 되겠죠, 우리 가수님.
아, 아무 일 없어요.
그지요?
네, 아무 일 없어요.
너무 너무 지금 밥도 못 먹고 지금
아유, 뭘 밥을 못 먹어요. 밥 먹고 힘내야지.
죽겠어요.
밥,
아무 일 없지 뭐.
취소 안 하고 한대.
밥을 먹고 힘을 내야 따라다니죠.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는데.
밥을 먹고 힘을 내야 따라다니죠.
살 때도 없구만. 하루 뭐 그래 하지 말지 뭐.
근데 오늘 와 그리
너 저녁 안 먹어 그럼?
오늘 와 그리 그렇게 또 아까 울었어요, 그 가수님도.
그렇죠. 그래 보였죠.
울었어 울었어 두 번이나 울었어.
어, 예, 나 미치겠어요. 우리도 같이 울었어요.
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울지 마라
그럼.
앞에서 봤는데.
그래.
얼굴도 부어 있는 것 같고.
아이, 아, 그렇진 않고, 아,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예, 많이.
살이 좀 살이 좀 찐 것 같고.
처음에 시작은 잘했는데.
아니에요. 또 우리
여수야.
아니야
아니, 내, 내
가수님.
살 안 쪘어.
눈에도, 내 눈에도 자꾸만, 우리도, 난 멀리서 있었는데 자꾸
그래요. 예, 노래도
처음에 나올 때, 처음에 나올 때부터 우리 가까이 있었는데 얼굴이 부은
오는 거.
응.
것 같이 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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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좀 씩씩하게 시작했는데, 나중에 할 때 자꾸 내 느낌에, 어우, 자꾸
응.
우리
울컥울컥 하는 것 같았어요.
위축, 위축됐어 위축됐어. 응?
어디요?
아이 그거 가짜 뉴스야. 아유 한, 한 대, 한 대, 한 대요 한 대.
가짜뉴스에 가짜뉴스. 그냥 누가 카드로 하니까 카드로 한 거고, 지들이 다 복사, 복사, 복사 쳐넣기 했어요.
걱정하지 마요. 무조건 다 가야 돼 이제 우리는.
우리는 이제 되죠.
그러니까 밥 잘 먹고 힘내세요. 밥 잘 먹고 힘, 힘내세요. 밥 잘 먹고.
내가 아무 걱정이 없어요.
아, 가수님. 그래서 힘이 아니라 이제 이런 그리 끌고 이러니까 어, 감사하기도 하고 우리 민, 우리 민, 그래 우리 믿고 있으니까.
감사해서, 감사해서, 감사해서. 응. 네.
황영웅시대.
어.
아니, 요만치 써볼까?
수고하십시오.
네.
요만치 써볼까?
보겠습니다. 저 엄청 보고 싶죠. 보는 사람마다 이쁘다 젊다. <laughs> 저 엄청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오, 오세요. 제가 다 손잡아 드릴게요. 황영웅 콘서트 부산 마콘 오시면 가수님 손 못 못 잡으면 제가 진짜 다 잡아 드릴게요. 진짜 어떡해요?
<laughs> 언니.
뭘 어떡해요? 아무 일 없어요, 우리 가수님.
맞아요, 맞아.
가수님 왜 울었냐고요?
화이팅!
감사해서.
그럼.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에 울컥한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아셨죠? 어, 아, 우리 파라님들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고 있어요. 다들 그 가짜뉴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런 뉴스가 어디 떴대요. 그래서 우리 파라님들은 별로 이제 오늘 걱정하시는 팬들은 거의 못 만났고요. 다들 안심하고 계셨고요. 어, 가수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주 당당하게 나왔는데 나중에 약간 그 감사하는 마음 있잖아요. 감사하는 마음에 자꾸 조금 울컥하면서 네, 예, 가세요. 예, 예. 그 감사하는 마음에 어, 저는 멀리 있었는데 제 느낌에 자꾸 눈시울이 울컥울컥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조금 나왔는데 그때 또 찔끔했대요. 상남자, 상남자. <laughs> 상남자, 상남자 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가짜뉴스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근데 우리가 제가 오늘 아침에 그거 올려드린 거 보셨나요? 가짜 유튜브에 대응하는 거 우리 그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가짜 유, 유튜버에게 가서 그걸 보지 마세요. 제가 오늘 아침에 그거 왜 올려드렸느냐 하면요. 새벽에 그 가짜 뉴스들이 많이 뜨더라고요. 많이 떠서 아 진짜 거기서 한 것처럼 내가 반대의 어떤 것을 내야 되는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그랬는데 어제 저녁에 어떤 분이랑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의견을 모았어요. 어, 물러설 때는 그냥 가만히 있자. 저것들 잠잠, <laughs> 저것들 잠잠해질 때까지. 그 다음에 우리 전략대로 나가자. 이렇게 했거든요. 그 가짜예요. 그놈들 잡아다가 어, 몽둥이를 좀 패줘야 돼요. 그거 자기 돈 몇 푼 벌겠다고 젊은 사람 인생을 그렇게 자꾸 울컥울컥하게 만들고요. 여기 분위기는 걱정하는 분위기 하나도 없어요. 다 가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가수님이 울컥한 것도 어, 감동에, 감동의 그런 감사에 그런 울컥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가수님 만나면 더 큰 소리로 소리 지르려고 그랬어요. 나왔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안심을 주려고 그랬거든요. 어, 참 그리고요. 오늘 어, 어떤 분들이 아, 이유는 얘기 안 하고요. 어, 토요일만 일요일만 올라 그러다가 어, 오늘까지 표 끊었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어, 이렇게 시련이 올수록 우리는 더 뭉치는 거 있죠? 시련이 와라. 우리는 더 뭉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다 뭉쳐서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집에 계시니까 더 걱정이 많아요. 그렇죠? 영웅님요? 컨디션 좋았어요.
컨디션 좋았어요. 좋게 시작했어요. 그리고 잘하고, 음, 근데 이제 감사의 멘트를 자꾸 했어요. 감사의 멘트. 그러다 보니까 조금 울컥했어요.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아시죠? 우리, 우리 흔히 쓰는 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어, 실력이 있는 사람이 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 지켜주고 계시고요. 또 어제 이제 핫 이슈가 있으니까 파라다이스 사만 명 들어왔다 그랬죠. 그렇게 보여줬고, 또 우리 회원수도 많이 늘어났고요. 이제 뭔가 이슈화 되는 거죠. 근데 한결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수 팬들 말고요. 다른 놈들도 <laughs> 우리를 견제하는 것 같아요. 다 같은 얘기가 그거예요. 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황영웅이 얼마나 그러면 니들 말만 듣고도 그렇게 후들덜거리냐 이런 얘기거든요. 맞아요. 우리 버스 다 대절해야 되고요. 당일치기보다는 일박 이일 하셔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살 거 있으면 사야 돼요. 택배를 안 보내고 손에 손에 들고. 그래서 이렇게 퇴근길 이런 것도 우리가 보여드리는 게 우리들만의 독특한 문화예요. 우리들만의 독특한 문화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황영웅을 원하고 있다. 이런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보여줘야 돼요. 무조건 보여줘야 돼요. 백 대 오케이 콜. <laughs> 백 대 갑니다. 콜. 이 추운데도 지금 바람 불어요. 바람 부는데도 안 가시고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가수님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서 봐서 뭐 하겠다고 여기 계단에 계단에 계세요. 계단에 이렇게 계시고요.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내일은 장구 치고 북치고 한대요. 장구도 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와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제대로 한번 잘 찍어 볼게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로 걱정하실 일은 아니에요. 걱정할 일 없고, 오늘 어머니, 아버님, 동생 다 왔는데요. 동생도 많이 이뻐졌다는 얘기 있었고요. 가수님 걱정하지 마세요. 음. 가수님이 눈물 흘린 거는 감동. 우리들에게 너무 감동. 저한테 감동했을까요? 하도 소리 질러서. <laughs> 제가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어? 못난 가수의 못난 팬들이 질투 맞아요. 그냥 황 이러면 그냥 덜덜 떠는 것 같아요. 황. <laughs> 황영웅. 어, 어, 우리의 선택이 맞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옳다고 믿고요. 음, 저도 이제 그 강진군 측에도 몇 번 그 얘기 해놨어요. 가수님에 대해서 궁금한 거. 가수님요, 마지막에 감동의 눈물. 울은 거 아니고 눈, 감동의 눈물. 그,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그 우리 가수님이 가장 울컥했던 때 언제냐 하면 서울 올림픽 홀에서 했을 때 마지막 날 울컥했잖아요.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어, 무조건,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일단은 가수님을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들이 와야 돼요. 저는 진짜 오늘 아이라에 너무 좋았고요. 미운 사랑 부를 때 어 뭔가 부산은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야, 저기 저의 웅장
역시 부산은 달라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요.
우리도 여기서
어, 가수님도 저 좋아하시겠죠? <laughs> 그냥 착각합니다. 착각하고요. 저는 제가 할 일을 그냥 다 하는 것뿐이에요. 제가 좋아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러시는 것처럼 저도 똑같은 마음이에요. 똑같은 마음. 추워요. 그런데 오늘 어떤 분이 저한테 목도리 하나 떠서 주셨어요. 진짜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나왔어, 영훈이.
제가 아까는 음, 박, 아, 그 안에서 조금 추웠어요. 그래갖고 중간에 나와서 제가 겉옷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바닥에 깔고 있으니까 괜찮았는데 플라스틱 의자에 있을 때는 추웠어요. 웅성거려요. 웅성거려요. 제가 카메라 길게 뺄게요. 웅성거립니다. 걱정 절대 하지 마세요. 걱정할 일 아니에요. 충분히 괜찮습니다.
어디로 갔어?
예, 예, 예. 이렇게 돌아갔네, 그치?
맨날 위험하네.
어, 진짜. 어이야, 자꾸 돌아가지고 이게 있는데. 뭐가, 뭐가 빠져나갔나? 뭐가, 아, 나사가 또 빠져나갔나, 그 사이에? 아우, 벌써 또 지나네, 손에.
엄마 악수 못할 것 같은데?
어디에요?
아,
나오셨어요?
어려울 것 같은데?
오, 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카메라가 왜 이러지? 자꾸 돌아가요.
이게 나온 거야, 무슨.
어디에요, 어디? 어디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인스타로 저기 보는데 이쪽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인스타로.
근데 맨날 우리 왜?
아, 귀여워 죽겠다.
인형을
어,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인스타 어디에요? 저, 저, 저 빨간 데 어딘데? 그쪽인가요? 어디에요, 어디?
뭐야?
인스타로는 보이는데요.
여기 오백.
안 보여.
아, 뭐 동호도 봐야 돼.
맨날 생각을 못해서.
아이고 이거
여기 오면
안 오는 거야 빨리 오빠. 어딨어? 저기
저쪽에 있죠.
아.
앞으로 가시면 안 될까요?
이게 되냐고. 이게 되냐고.
아유.
소리 질러야지.
네, 또.
오빠 빨리 와! 여기 목화자!
오빠야.
낭낭하게
여기 언제 오노?
칠백구십육.
오빠!
인형 아니야?
아니,
인형 아니야? 아까 없었어.
못 나가.
여기 오는 거야? 안 보여.
아, 난리 났어.
어디쯤이야?
못 나가, 못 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나 집에 가라.
목소리
여기 공간 좀 비우지 말고 좀 따닥따닥 하면 안 돼요?
손 잡지 말고.
좀 하면 안 돼?
가만히 있어서 못 들어가. 손 잡지 마세요.
아유,
영웅
안 보여.
손 잡지 마요. 손 잡지 마요. 손 잡지 마세요. 손 잡지 마세요.
안 그래도 미쳤는데 지금
안 힘들어.
또 손잡고 또 얘기하고 있다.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어.
누가 잡고 있지?
이제 반밖에 못 왔다.
왜 잡고 있냐?
네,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이쁘고
너무 너무
저렇게 이쁘고 저렇게 노래 잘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연명할 놈 새끼 천벌 여기서라도
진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많고
날 밤나야.
흔들리지 않아.
어디 있어? 어, 저 여기 그래가지고 다와 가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그냥
어. <laughs> 예.
이렇게 이걸 보고 앞으로 봐야지, 앞으로 봐야지.
아니 이렇게 하고 쳐는데 안 와. 아직도. 그래서 이게 생중계네. <laughs> 이게 생중계네.
여기 좀 와요.
네.
나도 보지도 못할 것 같은데.
나는 왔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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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기요. 오빠. 오빠. 여기요 여기. 오빠.
빨리 빨리. 오기는 오는 것 같다. 오기는 오는 것 같다. 오기는 오는 것 같다. 오기는 오는 것 같다. 오기는 오는 것 같다.
화이팅!
오늘 제일 예뻐요. 가! 가! 이뻐라. 얼른 와, 바라지. 자기는 아이고, 이뻐라. 백화점 뭐해? 백화점 어딨어? 가자, 가자, 가자. 전쟁꽃! 전쟁꽃! 아, 막 끌려 들어가. 어? 와!
우리 내일 저- 저기 저기 서 있다 저기.
내일 봐요! 내일 봐! 내일 봐!